유월 모의고사 이십구 번에서 삼십 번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자체에는 표시는 안 되어 있지만 despite 잘 봐두세요. Despite는 뒤에, 그러니까 despite 플러스 명사고요. 똑같은 뜻을 가진 although라는 말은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 쓰셔야 되는 거 아시죠? 지금 얘는 뒤에 명사밖에 없어요. All the high-tech devices라고 하는 device라는 명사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despite 쓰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관계대명사 that이죠. 왜냐면 선행사가 있으니까, device라는 선행사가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that 썼다는 것도 봐두시고요. 그럼 여기서부터 봐볼게요. That seem 이겠죠? 얘는 seem 그대로 쓰셔야 됩니다. 왜냐면 선행사가 devices이기 때문에 네, seem에 s가 붙지 않아요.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이다라는 말은 seem 플러스 to부정사입니다. Seem 플러스 to부정사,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이다. Deny 하는 것처럼 보이는 모든 첨단 장치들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여기서 끝났어요. 모든 첨단 장치들에도 불구하고 paper use in the United States 하면은 이 문장의 주어가 요만큼인데 최종 주어는 paper use이죠. Use가 사- 종이는 사용한다가 아니에요. Paper use, 여기가 사용이라는 명사로 쓰였어요. 이 문장의 동사는 여기 있고요. 미국에서의 종이 사용은 has nearly doubled라고 해서 어, 현재 완료 시제를 써 있습니다. 최근에 거의 두 배 가까이가 돼버렸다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어, 요 use는 당연히 단수이기 때문에 동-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has 쓰셔야 됩니다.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 써 있던 것도 봐두시고요. We now consume more paper than ever. 뭐 넘어갈게요. 뭐 당연한 거죠. Paper is not the only resource that we are using more of. 요 that은 참고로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앞에 resource라는 선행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고요. 어, 여기는 우리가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 유일한 자원이 아니다라고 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써 있었습니다. 어, 수동태 안 된다는 거 잘 알아두시고요. 우리가 더 쓰고 있는 이라고 해서 우리가 사용되어진다라고 쓰면 안 되니까 당연히 능동으로 쓰셔야 되는 건 이건 당연한 거고요. Paper는 원래 셀 수 없는 명사죠. 당연히 단수 취급을 하고 is입니다. Technological advances often come 이겠네요. 어, 이 문장의 주어는 technological advance이고요. advance s가 붙었기 때문에 복수예요, 지금. 그러니까 당연히 come s 붙지 않습니다. With the promise of using fewer materials입니다. 얘는 뭐, 얘는 뭐 앞에 전치사가 있으니까 당연한 거예요. 동사를 ing 붙여주시는 건 전치사 뒤에는 ing 쓰셔야 되죠. However, the reality is that they have historically caused라고 해서 일단은 주어가 reality 단수이니까 당연히 is 쓰셔야 되고요. 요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라 접속사 that입니다. 앞에 선행사 없고요. 뒤에 문장 완전하죠. 더 따지지 않을게요. 지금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어요. Have historically caused 해가지고 여기 동사는 현재 완료 시제로 써 있었다는 것도 봐두세요. 현실은 그것들이 더 많은 재료 사용을 유발해 왔다는 것이다 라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현재 완료 시제, 얘가 목적어였죠. cause의 목적어. 그다음에 여기 너무 중요하죠. 원래 분사구문은 다 중요해요.
Making 입니다. Making us dependent. 여기 표시는 안 돼 있지만 이것도 잘 알아두세요. 여기 make가 동사, 얘가 목적, 그러니까 make의 목적어, make의 목적 보어 자리거든요. 네, 선생님, making은 동사가 아니지 않나요? 맞아요. 얘는 분사인데, 그러니까 얘를 making이라는 분사를 쓴 이유가, 그러니까 making이라는 분사가 됐었어도 얘의 동사의 성질은 남아 있어요. make가 make가 making이라고 해서 분사가 됐었어도요. 얘는 여전히 목적어를 갖고 목적 보어도 가질 수 있습니다. 그쵸? 분사가 되었어도 그 성질은 변하지 않아요. 이거 자체의 품사가 동사는 되지 않았을지언정. 이 making이라는 애의 목적어, 목적 보어인데 어, 목적 보어 자리에는 어, 부사 못 쓰는 거 아시죠? 보, 보어니까. 알아주세요. Dependent 당연히 부사는 못 쓴다. The world now consumes가 되겠네요. world가 단수예요. Far more stuff. 여기 far도 잘 봐주시고요. 비교급 강조요. 그리고 원래 시험 문제예요. 이런 거 진짜 많이 나와요. 이런 거 있죠. 이거. 얘 봐보면은 어, 우리가 더 사용하게 했다, 우리가 덜 쓴다, 우리가 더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더 또는 덜이라는 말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거든요. 이런 more이라는 단어들을 이렇게 지워놓고 fewer이라고 고치는 겁니다. Fewer natural resources 이렇게 해놓고 이 문장에서 혹시 어색한 게 보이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 more이 많은 문장들이요. 여기도 훨씬 더 많은 물건을 쓰고 있는 중이다라고 해서 훨씬 더 많은 이라는 뜻의 more이 many의 비교급이 more이 있었다는 것도 잘 알아두세요. 어, 기술의 발전은 인간들이 물건을 더 쓰게 하는 겁니다. 해석을 정확하게 하시고 풀어야 돼요. Than it ever has. 이건 당연한 거예요. 지금 주어가 it이니까요. 여기 has 뒤에는 consumed가 생략이 됐습니다. Than it ever ha, has consumed 해가지고 어, consumed는 생략한 이유는 앞에 consume이 있으니까 생략한 거고요. We use twenty-seven times more industrial. 여기도 more 같은 말 잘 봐두세요. 우리는 이십칠 배 더 쓴다. Than we did죠. Just over a century ago. 왜냐면은 우리가 고작 일 세기 전에 했던 것보다라고 해가지고 이게 일 세기 전에라는 말로 과거 시제로 쓰셔야 돼요. 얘는 used를 대신 쓴 말이고요. We also each individually use more resource. 뭐 당연하겠죠. 뭐 앞에 이런 말들이 엄청나게 많았지만 저 결국 이 문장의 주어는 we였었습니다. We also each individually use more resources. Much of that is due to our high-tech lifestyle 하시면 됩니다. 어, 얘는 주어가 much of that이에요. 그러니까 that이 주어니까 is. 당연한 거고요. 다음에 삼십 번 볼게요. Do you sometimes feel like you Don't love yourself like deep inside. 뭐 이거 계속 쭉 넘어갈게요. 여기 feel like 했다는 거 하나만 봐주시고요. It's something is missing. Something은 단수입니다. 당연히 is가 돼야 되는 게 맞아요. That is because we are living 하셔도 되고 그냥 we live라고 하셔도 되는데 여기 아마 진행형으로 써 있었을 겁니다. We are living someone else's life. 어, 여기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거는 that is because죠. This is because 이것이 뭐뭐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셔야 되고요. 얘는 this is why로는 절대 바꿔 쓸 수 없어요. 안 돼요. 왜냐면 바꿔 쓸 수 없어요. 둘이 다른 말이에요. 완전 반대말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We 뭐 당연히 allow겠죠. We allow other people 하고 allow는 사역동사도 지각동사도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 to influence가 돼야 되고요. We try to meet. 그래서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라는 말로 여기 meet는 to부정사, try 플러스 to부정사 쓰시면 되고 아, 여기 노력하고 있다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앞에가 진행형이었나 봐요. We are trying to meet their expectations라고 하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Social pressure is deceiving. 사회적 압력이 우리를 현혹시키고 있는 중이다. 우리를 속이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해서 주어는 사회적 압력이니까 단수니까 당연히 is 하고 현재 진행형 쓰시면 되고요. We are all impacted. 수동태입니다. 우리는 모두 영향을 받고 있다, 받는다 without noticing it. 여기 ing가 돼야 되는 이유는 without이 전치사이기 때문에 그렇죠. With가 전치사니까 without도 당연히 전치사입니다. Before we realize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We are losing. 우리가 ownership을 잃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도 전에입니다. We end up 하고 여기 ing인 게 되게 중요한 거죠. 이건 문제가 정말 자주 나와요. End up ing에서 여기 ing라는 거는 진짜 그냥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How other people live. 그냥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참고로 여기 순서 잘 봐주세요. 간접 의문문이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라고 해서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대로 쓰시면 됩니다. Then we can only see겠네요. 당연히 can 뒤에 붙은 말이니까요. We can only see the greener grass. Our is never good enough. 하시면 되고요. To regain that passion for the life you want. 여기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의 to부정사였었습니다. To regain the passion for the life you want, you must recover. 당신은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은 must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쓰시면 되고요. 아이고, 여기 뒤에 지울게요. 엉망으로 써놔가지고.
네. No one but yourself can choose. 당연합니다. 조동사 can 뒤에니까 당연히 동사 원형 how you live라고 하고 어, 의, 주, 동의 순서대로 쓰시면 됩니다. 얘의 주어는 당연히 you니까 live 그냥 s 안 붙고요. The first step to getting rid of expectations라고 하시면 돼요. 요 to가요. 전치사 to입니다. 여기가 to 부정사가 아니에요. To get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to 나왔으니까 무조건 get 동사 원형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지금 동사 원형이 아니에요. 얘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동사 ing로 써달라고 했잖아요. The first step to getting rid of expectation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이 문장의 주어가 여기까지인데 이 문장의 최종 주어가 누구냐면은 얘입니다. The first step이에요. 이거는 그냥 뭐뭐 하는 단계라고 해가지고 꾸며주는 말이고요. First step이 당연히 그러니까 단수니까 step에 s가 붙어있지 않으니까 여기 is가 돼야 되는 게 맞아요. The first step is 하고 뭐뭐 하는 것이다. 뭐 treat하고 하셔도 되고 treating이라고 하셔도 돼요. 여기 아마 본문에는 to 부정사로 써 있었을 겁니다. You can truly love. Can't 뒤에 붙은 말이니까 당연한 겁니다. 얘는 부사니까 무시하시고요. People you other people if you don't love yourself first. 여기 other도 잘 봐두세요. other, the other는 시험 문제에 나온 거는 많이는 못 봤는데 어, 보통 우리 문제 풀이할 때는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other은 뒤에 명사를 붙여 쓰는 말이고요. others는 단독으로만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others people이라는 말은 없어요. other people이라는 말은 있어도 others는 단독으로 쓰는 말이에요. When we accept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Who we are, there will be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there is no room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지금 한, 한국말이 현재 시제로 써 있습니다.